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미 증시가 급반등 하루 만에 또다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장은 금요일에도 불구하고 전약 후강 패턴을 보여주면서 상당히 선방을 해주고 있죠. 이런 가운데 온코닉테라퓨틱스 최근 들어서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바탕으로 삼고 있다. 다시 한번 재상승이 시도될 것이다 라고 김사부가 분석을 해드렸던 바가 있죠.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13% 정도 가량의 상승하고 있는데 캔들상으로는 현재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지금 보시면 매물대 점차적으로 좀 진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 또 목표치는 얼마를 잡아야 할 것인가부터 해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까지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서 힘이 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미 증시가 급락을 했었죠. 이 부분은 12월 달, 지난해 12월 달부터 김사부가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죠. 올해 해외 증시에 투자하는, 특히 미 증시에 투자하는 분들 아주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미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우리 시장도 충격을 받았고, 따라서 단기간 현재 계좌에 손실이 본 분들이 많죠. 그래서 김사부가 이런 분들의 계좌를 회복시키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김사부가 100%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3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시초가 방인데, 시초가 방에 당시에 들어오셨던 분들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손실 회복하고 대부분 계좌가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이 어려운 장에서도. 왜냐하면 3월 달에도 시초가 종목들, 추천해드린 종목들이 상한가 종목이 기본적으로 일주에 한 종목, 최소한 한 종목에서 많게는 두 종목이 나왔는데 4월 들어서는 상한가 종목이 막 터지고 있어요. 이게 보시면 실시간으로 드래그 되고 보면 스크롤 되고 해서 일체의 수정이나 조작 하나도 없는 날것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시초가방은 시방이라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정보도 없습니다. 오로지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게끔 8시 40분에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오전 중에 당일 오전 중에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는 건데, 보시면 4월 4일도 유라클 추천해서 상한가 들어갔죠. 상한가 매도를 하고, 그리고 또 4월 7일은 지수가 급락을 했죠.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꿈비, 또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시초가에 매수할게 추천해드렸잖아요. 유라테크 상한가 진입을 했잖아요. 13% 상승에 이익 챙기자. 평화홀딩스 매수가 대비 25% 상승이니까 12,500원대 상한가까지 이익 챙기자. 근데 상한가 들어갔죠. 그리고 꿈비 상한가 진입했으니까 13% 상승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하자. 세 종목 했는데 세 종목 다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또 계속 지나가보다 보면은 일단 어제였던가요? 어제도 상한가 종목들을 해드렸는데 아이스크림 에듀 해드렸죠? 꿈비, 동양철관 해드렸는데 일단 동양철관 12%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하자. 아이스크림 에듀 상한가 진입 중이니까 19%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하자. 그리고 또 꿈비 9% 상승이니까 매도를 하자. 아이스크림 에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스크림 에듀가 최근에 한덕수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건 팩트가 너무 약해요, 사실. 왜냐하면 이 박기석 회장 시공테크 그 아이스크림 에듀 자회사를 가지고 있죠. 박기석 회장이 예전에 MB 정부 시절 때 한덕수 현 국무총리와 함께 같이 민간 자문위로 활동을 했다. 이것 때문에 부각이 되고 이건 연결고리가 너무 약하고 사실 이 그 민주당의 오선 중진 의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박기석 회장은 아주 친밀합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오선 의원이 또 이재명 현재 대선 유력한 대선 후보죠. 아주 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가깝다고 봐야죠. 근데 물론 이것마저도 실체가 없는 거죠. 정치 관련주들, 특히 인맥 관련들이 실체가 없다는 걸 제가 이런 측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타점만 잡아서 정확하게 수익만 챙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챙겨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 보세요. 오늘 펩트론, 현대힘스, 그리고 또 온코크로스 해드렸잖아요. 그런데 어떻냐면 현대힘스 상한가 진입 10% 이익 챙기자. 펩트론 14% 상승 중인데 14,250원에서 매도를 하자. 142,500원에 142,500원에 매도를 하자 했는데 결국에 상한가 장중에 진입을 했죠. 조금 빨리 팔았어요. 그리고 온코크로스 매수가 대비 20% 상승 중인데 11,000원부터 상한가 매도를 하자 그랬는데 장중에 상한가 진입을 했죠. 현재 상한가 좀 풀리긴 했지만 오늘 같은 장에서도 또다시 세 종목이나 상한가 진입을 했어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20일 동안 김사부가 추천한 종목도 손절매를 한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 다른데 뭐 유료방도 3% 이익 챙기자, 5% 이익 챙기자, 이건 무료방인데 돈 하나도 받지 않는데 이렇게 종목 추천을 잘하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적중률이 아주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겠죠. 일단 그래서 지금 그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신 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시초가 공략주방 100% 완전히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회복하고 싶다, 또 수익에 대한 욕구가 진심으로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입장하시면 되는데 입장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영상 하단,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를 제가 두 개 올려놨어요. 첫 번째 링크는 정말 고통을 받는 분들, 손실이 큰 분들, 밤에 좀 잠을 못 잘 정도로 고통을 받는 분들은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게 나오는 양식대로 적어주시는데, 특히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매수가, 매수 비중 이런 것들 비롯해서 투자 성향까지 적어주시면 과거 김사부가 방송을 할 당시에 수없이 많은 종목 진단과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렸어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특히 물려있는 폭이 큰 애물단지 같은 종목들 앞으로 탈출할 수 있게끔 대안까지 만들어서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뭐냐면 물려있는 비중 크지 않은데 시장이 너무 좀 어렵다, 너무 빠르게 변한다. 그런데 위기 뒤에는 김사부가 자꾸 찬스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사부와 함께 정말 시드머니, 종자 또는 올해 크게 늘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 열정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중에 편한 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께서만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수익률뿐만이 아니라 적중률이 너무 좋잖아요. 상한가 종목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20여일 동안 손실을 본 종목, 손절을 본 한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방 식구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과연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 방법 좀 알려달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도 알려드립니다. 이 온코테라퓨틱스 분석을 해드리면 지난번에도 알려드렸는데 온코테라퓨틱스 분석을 해드릴 때 영상을 제가 찍어놓고 쭉 보면 이 온코테라퓨틱스 분석만 해도 거기까지만 좀 시청률이 높고 그 뒤로는 뚝 떨어져요. 그 뒤에 이 종목 선정하는 방법이 아주 중요한데 여러분들 평생 먹고 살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이런 거 누가 얘기를 해주나요? 아무 데서 얘기 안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1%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종목 선정하는지 이것까지도 알려드리고 할 테니까 일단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이 온코테라퓨틱스의 모멘텀은 이 자큐보정하고 그리고 또 네수파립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이 자큐보정의 경우에 milestone이 꾸준하게 들어올 정도입니다. 지난 2023년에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죠. 중국의 리브존 제약에. 근데 이 리브존 제약으로부터 milestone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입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초기에 기술 이전을 하기는 하는데 우리 바이오 기업들 후속 milestone이 제대로 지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일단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경우는 이 자큐보정으로 인해서 후속 milestone이 꾸준하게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타 바이오 섹터와 가장 다른 점은 뭐냐면 보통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IPO를 해서 여기서 이제 공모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신약 개발을 사용합니다. 이런 흐름과 달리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일단 자큐보정을 개발한, 신약을 개발했죠. 그리고 IPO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금을 모아서 또 아까 말씀드렸던 네수파립에 대한 이런 것들을 계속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차별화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더욱이 이 자큐보정의 경우에는 구강분해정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또 일단 허가를 신청을 하고 있는데 허가를 획득을 하게 되면은 이 세계 두 번째 되게 됐죠. 첫 번째는 뭐라고 했었죠? HK이노엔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HK이노엔의 K캡 구강 분해정인데 이게 상당히 좀 매출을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이 구강 분해정에 대해서 일단 식약처의 허가를 받는다라면은 이 부분에서 매출도 좀 늘어날 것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큐보정, 중국에서 이제 판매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라면은 중국 시장에서의 그 역류성 식도 질환 치료제가 시장 규모가 4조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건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또 이외로 이제 지금 말씀을 드렸던 것이 앞에서 이 네수파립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네수파립의 경우에는 이번 달 25일부터 30일까지 미국의 암학 연구학회가 시카고에서 열리게 되죠. 여기서 이제 연구에 대한 것들을 발표하는데 이 초록에 따르면 초록이 이제 미리 좀 내용을 알 수 있는 건데 일단 경쟁사라고 할 수는 아스트라제네카, 아주 뭐 세계적인 글로벌 제약사죠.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올라파핍에 비해서 무려 28배나 높은 그런 항종양 효과를 보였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되죠. 그래서 후속 파이프라인으로서 위상을 좀 갖춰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 난소암이라든가 췌장암, 또 자궁내막암, 유방암 등을 적응증으로 해서 임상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미래 성장 동력으로 충분히 작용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측면에 체크를 해보면 지난번에 조정을 받을 때 21선을 축으로 한 지지 라인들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보면 지지와 저항 라인들이 딱 맞물려 떨어집니다. 과거에 저항선이었죠. 이번에도 상승하기 전에 저항선이었죠. 그런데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coughs> 그동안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역할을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장의 충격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버텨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캔들상으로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이 부분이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26,000, 7,000원대 거래를 했던 물량들 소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하면 안 됩니다. 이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증가를 해야 되죠. 특히나 거래량이 대폭적으로 증가하는 경우에 장대 양봉, 이게 이제 조금 이따가 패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고점 돌파 시에 이런 모습들이 나와준다면 본격적인 랠리가 진행이 될 것이다. 따라서 이 거래량이 기본적으로 한 1,000만 주대 이상 수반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본격적인 랠리가 나타날 것이고, 그렇지 않는다면 당분간 이 매물 소화, 거래량이 또다시 준다라면은 21선과 이런 박스권에서 움직임이 조금 더 진행이 되면서 에너지를 축적하겠죠. 그리고 나서 또다시 도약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일단 21선은 지수는 확보가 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랠리의 시기만 뭘로 확인할 수 있다? 거래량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라고 자꾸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그림자도 중요하지만 주가 흐름도 중요하지만 거래량 체크를 잘 하셔야 되겠다. 제가 조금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에 올라갈 때 보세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지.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에 하나, 일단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 예를 들자면은 펩트론입니다. 펩트론이 지난번 고점 돌파, 전고점 돌파, 지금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어요. 오늘 펩트론을 왜 추천하냐? 이게 기대 수익은 높은 반면에 리스크가 낮은 타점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이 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큰 폭으로. 그리고 양봉이 강하게 나옵니다. 거래량이 지금 돌파를 하면서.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악성 매물에 대한 부담에서 자유로워져. 이걸 돌파를 하면. 거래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지지선으로 잘 바뀌어지는 거예요. 지지선으로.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죠. 이게 신고가를 행신하는 종목들의 특징입니다. 지금 펩트론도 상한가까지 진입을 하면 오늘 세 종목 다 모두 상한가에 또 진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경우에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최소 1000만 주, 한 1500만 주 정도 해서 2000만 주 정도씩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 더 좋고, 그런 가운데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면 완전히 이 가격대가 오히려 이제 지지선의 역할을 바뀌어주는 것이죠. 이 여기 지지선이었다가 그런 흐름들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멀지 않았습니다. 김사부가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시총 5천억 정도는 간다. 궁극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나중에 보면 시간 문제일 뿐이지 달성이 되냐 안 되냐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매수 매도 타이밍들을 잘 잡아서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단기적으로. 하지만 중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추세가 망가지지 않는다면 계속 끌고 가도 괜찮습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매수와 매도 이렇게 고비 때마다 잘 하시면 수익이 더 극대화될 텐데, 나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김싸부 도와드리잖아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셨는데요. 아직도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 상단에 김싸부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4207-1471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1이라고. 지난번에 문자 주셨던 분들 여기서 잡아드렸잖아요. 또 타이밍. 매수 타이밍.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앞으로 돌파가 시도가 되면서 강력한 파동이 나와줄 준비를 갖추고 있으니까 김사부와 함께 수익들을 극대화시켜 주시면 좋겠다라고 하겠습니다. 현재는 모습들이 잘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돌파를 시도해 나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가 아주 중요한 고비가 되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 그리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김사부의 시초가 공략 주방 지금 보시면 시황 없습니다. 종목들만 나가는데 4월 3일 대체로 보다 이 종목들 세 종목 해드렸죠? 세 종목 바로 매도 나갑니다. 미트박스 8% 이익 챙겨드렸는데 이게 사실상 그날 22% 이상 올랐어요. 근데 조금 빨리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적었습니다. 티로보틱스 11% 약 이상 이익 챙겨드렸고, 유일로보틱스 18% 이상 이익 챙겨드렸는데 상한가까지 매도를 하자 그랬는데 상한가에 살짝 미달해서 93,000원까지 갔죠. 9만에서 그래도 뭐 20% 이익 챙겨드렸고, 뭐 4월 4일 유락걸 상한가 종목 해드렸잖아요. 실리콘투도 8% 이익 챙겨드렸습니다. 손절을 한 종목이 하나도 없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지금 22월 동안 잘 나가고 있습니다. 퍼펙트하게. 그래서 일단 손절을 만회를 하고 싶다, 지금 계좌가 깨져서 이런 분들 바로 더 늦기 전에, 들어오는 순서대로 수익률 크기가 달라진다고 했듯이 더 늦기 전에 이 김사부의 지금 무료 추천 100% 무료라고 했죠. 시초가 공략 써있죠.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지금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안내를 드리겠는데, 아래 현재 보시는 영상 아래 더보기 눌러서 이렇게 링크 두 가지 중에 자신이 맞는 링크 선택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집중을 해주셔서 드려야 됩니다. 종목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1%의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종목을 선택하느냐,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실상 이 대응 전략까지만 듣고서 이걸 안 들어 해달라고 해놓고 일부만 듣겠죠, 사실상. 근데 다른 분들은 안 듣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자신이 앞으로 투자 패턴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내용인데 아주 중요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종목 선정을 어떻게 하냐면, 보통 김사부는 오전 중에 이제 매도들을 완료를 시키기 때문에 오후 들어서는 종목들을 준비를 합니다. 지금 하는 과정에서도 하나씩 영상 촬영을 하고 종목들을 준비하는데, 보통 3시 반 넘으면 HTS 꺼버리고 끝나는 분들 많죠. 아니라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뭘 준비를 해야 되냐면, 그날 나온 공시들 다 체크합니다. 뉴스들 다 확인을 합니다. 종목별로. 그리고 이슈와 또 모멘텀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테마주별로 흐름들도 다 체크를 합니다. 이걸 해서 주도 흐름을 잡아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1월과 2월 달은 너무 쉬웠어요. 공부가 쉬웠어요. 이런 말들 하지만 주식이 너무 쉬웠어요. 이때는. 왜냐? 주도 섹터가 확실하게 있었기 때문에. 왜냐? 로봇 섹터 얼마나 좋았습니까? 거기다가 유리기판이 가세했죠. 그리고 양자컴이 가세했죠. 그러니까 이들 삼총사만 봐도 타점만 잡으면 딱딱딱 먹었어요. 이게 크게 일단 필요하진 않았어요. 물론 이거 중요하죠. 이것 때문에 이게 이제 주도 섹터인지 확실히 나타났던 거지. 이걸 계속 했기 때문에. 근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진 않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2시간 이상씩 소요가 되죠. 3월달 같은 경우는. 왜냐? 이게 너무나 일단 그 순환매가 빨리 돌기 때문이죠. 순환매가 엄청나게 빨리 도니까 앞에서 말씀을 드린 주도를 찾기 위한 노력들이 많이 됩니다. 우리들 같은 경우도 한 2시간 이상 소요가 되고, 개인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빨라도 서너 시간 아니면 5시간 이상씩 기본적으로 걸립니다. 이게 엄청나게 힘들어요. 세상에 공짜로 드리는 거 하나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노력을 기울여야 정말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알려드려도 많은 분들이 하지를 못해요. 사실상 보면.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거기다가 이제 정보를 찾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4월 들어서는 다시 조금 좀 편해졌어요. 왜냐하면 대선 관련들이 부각이 돼요. 지금 대선 관련 급등을 했다가 충격을 받고 있죠, 좀. 근데 끝난 게 아닙니다. 다시 조정받고 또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관련들을 타점 잡으면 여전히 4월 달에는 수익 낼 수 있습니다. 5월 달에는 대선 관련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기대 수익보다 리스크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5월달에 조심해야 되지만 4월달에는 여전히 기회요인들이 타점을 잡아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런 것들 좀 편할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기술적으로 타점을 잡아냅니다. 지금 매수 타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기대 수익은 높은데 리스크가 낮은 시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삼박자가 맞춰지는 삼박자 종목, 예, 김사부는 삼위일체가 되는 종목이라고 하는데 이걸 한 30개 정도 골라냅니다. 그러니까 한 1%, 전체 종목의 1% 정도를 압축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뭐 시장이 좀 흐름에 따라 좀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40, 50개 될 때도 있고 이게 한 25개 정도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골라놓고 나서 관심 종목에까지 등록을 시키고 나서 그날 일과가 마감이 되는 거죠. 오늘 일과가. 그리고 이제 다음날 종목을 고릅니다. 종목을 골라서 이제 시초가의 답이 나옵니다. 어떤 답? 시초가, 동시호가죠. 시초가가 아니라 동시호가의 답이 나옵니다. 동시호가에 그날 올라갈 종목들은 조짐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승에 대한 징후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예상 거래 가격대 그리고 예상 체결 거래량, 특히 거래량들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있는 종목들이 라면 세력이 없는 종목들도 많죠. 그런 종목들은 뭐 개인들이 뭐 거래, 시가 종가를 만드는데 세력이 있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가장 중요하신 게 시가 관리, 종가 관리입니다. 이게 세력들이 만들어요. 그런 모습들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졌다가 또 올라가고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면 여기서 흔들기 때문에 개미털이를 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도 양봉이 나오고 이런 흐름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가 관리를 하는 과정에서 그날 상승할 종목들의 조짐들이 이미 나타나는 거죠. 근데 이게 개인들은 봐도 잘 몰라요. 그냥 뭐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보기 때문에 똑같구나 이렇게 보시는데 과거에 작전해봤던 선수들, 이 세력들 출신, 그리고 정말 단련이 많이 된 1%의 트레이더들, 이거 조짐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그래도 이들 종목들을 공략을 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3%, 5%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기본 10%를 목표로 하고 있고 이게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여러분들 어떻게 매매하시나요? 누가 지인이 좋다 그래서 뭐 이렇게 찬스, 지인 찬스라고 활용을 했는데 결국엔 낭패당하는 거 많았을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는 1% 전날 심야를 해서 압축을 했죠. 여기서 징후 나타나는 종목들로 또 압축을 했죠. 더블 압축을 하니까 승률이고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매일 하면 지금은 실력이 없다 하더라도 지금은 뭐 하수를 할지라도 매일 하다 보면 한 1년 정도면 감이 옵니다. 그리고 매일 하지 못하는 분들은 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이틀 정도 하면 3, 4년 정도면 개안을 한다고 합니다. 개안을 한다는 게 뭐냐면 올라간 종목이 보여요. 똑같은 행동을 반복을 했을 때 오늘 이 종목이 올라가겠다 하면 이게 보입니다. 이게 이제 승률이 한 65에서 70%로 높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수 정도 되는 거죠. 이게 더 달려지면 승률이 85에서 90% 가서 최고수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과정이 좀 더 시간이 걸려야 되겠죠. 근데 이 정도만 되더라도 주식에서 전업 투자라도 길이 열리게 됩니다. 완전히 이 정도 되면 시장에서 승리자의 위치에 있는 거죠. 오히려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보다 훨씬 더 편하게 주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훈련들을 하다 보면 개안을 한다고 했는데 올라가는 주식이 보이는 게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데 한 20, 30년 했어요. 그러면 정말 열심히 직장생활을 그렇게 자기 맡은 분야에서 했다라면은 직원들, 부하 직원들 앞에 앉은 앞에서 뒤에서 뒤통수만 보더라도 저 직원이 뭘 하고 있구나 뻔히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개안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김사부는 선관이 좋아진다는 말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선관이 좋은 종목, 타자들이 유능한 타자들이죠. 이 타자들은 볼을 안 건드리잖아요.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공을 건드리기 때문에 홈런이 나오죠. 즉 상한가 종목이 나오는 거죠. 안타도 크게 나오는 거죠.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의 시작은 미약할 수 있지만 종교적인 말이지 합니다만 제가 이 특정 종교라는 것이 아니고 시작은 미약하더라도 끝은 창대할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감안해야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따라서 우리 시청자들 지금부터라도 매일 이걸 해보세요. 힘들더라도 김사부가 도와드립니다. 왜냐? 이 시초가방에서 이런 것들 해드리잖아요. 종목들 추천해드리면 왜 김사부가 이런 것들 추천했는지 그날그날 자꾸 대입을 하다 훈련하다 보면 김사부 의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추천을 했는지, 어떤 김사부가 왜 이 자리에서 이 종목을 추천했는지 집중을 해서 자꾸 보시다 보면 같이 덩달아 배우게 알게 됩니다. 이걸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고수, 또 더 나아가서 최고수의 반열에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들 여러 차례 알려드렸는데 실질적으로 하는 분들 많지 않아요. 그동안 김사부가 온라인에서는 많이 말씀을 안 드리고 오프라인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렵기 때문에 많이 말씀을 드려도 지금 성공을 한 분들은 대여섯 분밖에 안 계세요. 이분들은 김사부도 연락도 계속하고 뭐 다음 주에도 라운딩도 한번 잡혀 있습니다만은 성공을 완전히 했죠. 여러분도 이렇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강조를 드리지만 지금부터라도 노력을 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 지켜줄 게 있는데 최대 투자 자금은 1,000만 원입니다. 웃기게 생각할 수, 1,000만 원 가지고 뭐해? 이럴 수도 있지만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려도 긴가민가 하죠. 정말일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처음에 1,000만 원만 투자하면 300만 원 한 분도 있고 500만 원 한 분도 있어요. 1,000만 원 하라니까. 못 믿으니까 이거 보여드렸는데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근데 이제 한 달 지나면 어떻게 하냐면 2천만 원이 됐네? 3천만 원이 됐네? 이게 이제 확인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했는데 어떤 분은 2천만 원이고 어떤 분은 3천만 원이 됐어요. 참 이게 웃기는 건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근데 돈을 보니까 어떤 생각을 하냐? 욕심이 나는 거죠. 아, 1,000만 원 가지고 2천, 3천 만들었으니까 1억 가지면 한 달에 2억, 3억 만들겠다. 그런데 이게 웃기는 함정이죠. 왜냐? 우리는 세력이 아니죠.
세력을 이용을 해야 할 뿐입니다. 세력 때문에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세력을 이용만 할 뿐입니다. 근데 여기서 수급을 깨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텔레그램에 100분씩만 하고 있는데 1000만 원씩 하면 10억이잖아요. 근데 앞에서 그런 것처럼 하고 하다 보니까 2천만 원, 3천만 원이니까 뭘 하냐면 적금도 깨고 아파트 중도금도 넣고 해서 막 1억, 2억씩 투자를 합니다. 저도 이거 처음에 몰랐어요. 나중에 왜 시초가 종목이 시초가의 거리가 생각보다 왕창 수반이 되고 죽어요. 추천했던 종목들이 올라가야 되는 종목들인데 이렇게 죽어요. 시초가 거래가 확 서고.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만 얼마가 됐냐면 제일 적게 하는 분이 5천만 원, 많게 하는 분은 한 6억까지 해서 이게 금액이 시초가방 10억이 아니고 100억이 넘어갔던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한 종목, 세 종목 날아가면 33억이고 두 종목 가면 50억이잖아요. 근데 오늘 추천했던 종목들 온코닉 추천했다 그랬죠? 보죠. 9시 1분. 그리고 시초가 거래량, 시초가 거래대금 보죠. 이게 보면 시초가 거래대금을 보면 여기인데 기업 상승을 했으니까 지금 보시면 137억, 13억 7천만 원 됐죠. 13억 7천만 원, 13억이 됐어요. 13억. 137억이 아니고 13억, 14억 정도가 됐어요. 아침에 동시호가에. 근데 30억씩 들어가 버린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얘네들이 관리를 하기 위해서 아침에 시초가 관리하기 위해서 전체 거래된 자금의 2분의 1 정도 아니면 3분의 1 정도를 자기네들이 투입을 해서 관리를 해요. 가격 결정권을 지녀야 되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 막 30억씩 들어가 버리면 전체 아침에 동시호가 17억이 거래가 되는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되고 세력들 아침에 너네들 돈 안 벌어줘. 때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시 올리겠죠. 근데 우리는 당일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물려버리잖아요. 이거 안 되니까 다 같이 죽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 만들었다가 한 달, 보름 정도 만에 폐쇄를 하고 폭발하고 그 중에서 이제 자금력이 적은 분들은 두 번째 방에 다 합류를 시켜서 지금까지 잘 나갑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방인데 이것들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1,000만 원씩만 하자. 수급, 세력 다시 말씀드려 확인을 합니다만 수급을 위해서. 근데 1,000만 원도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상한가 종목들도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 못해도 평균 10%는 벌어지잖아요. 그럼 100만 원입니다. 20거래는 2천만 원이잖아요. 김싸부 틀릴 때 있으니까 그냥 뚝 자르자. 편하게. 안정적으로 가자. 1,000만 원만 봅니다. 한 달에. 그래도 1년에 12달이니까 1억 2천이에요. 이게 보면 햄버거 만드는 거랑 마찬가지. 1년 지나면 시초가 매매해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급 측면에서 우리가 다 같이 해피하기 위해서, 다 같이 행복하기 위해서 이 부분만 확실하게 지켜주신다면 김사부도 가장 힘센 좋은 종목들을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골라서 수익들을 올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게 모두 100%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이용들을 잘해서 올 연말쯤에는 정말 우리 시초가방 식구들 한번 큰 수익들을 내서 결과론적으로 웃으면서 한번 얼굴을 뵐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